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어, 타이틀 병적 관리, 병적 관리 차량이고요. 과거 한 오 년치 어, 이 차량 운행하면서 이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 이 정비 명세서를 다 보관해 놓은, 네, 그런 모델로 오늘 준비를 했고요. 이제 또 겨울철이잖아요. 자, 풀타임 사륜구동 적용되어 있고요. SUV, 수입 브랜드 SUV 중에 만족도 높은 그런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가격까지 참 좋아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아우디의 큐 파이브 차량 준비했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영상 보시기 전에 왼쪽에는 따봉 버튼, 이 좋아요고요. 오른쪽에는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시면 치킨이 가겠죠? 물론 이벤트에 참여하셔야 됩니다. 자, 반갑습니다. 저희 썸타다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은요, 또 월요일입니다. 아, 월요일에 걸맞게 정말 관리 상태 끝판왕인 차량을 준비를 했는데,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부분 관리를 공식 센터에서 받냐, 아니면 뭐 사설업체에서 받냐, 물론 지금은 큰 차이가 없지만, 없지만 이 전차주 성향이 정말 꼼꼼하셨어요. 정말 꼼꼼하셔가지고 내가 정말 이거 서비스 센터에서 다 관리를 했다. 그래서 어, 어떻게 믿을 수 있을까 하니까 점검 내역서를요, 한 오, 사 년에서 오 년치를 다 갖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차종은 확실히, 예, 점검을 잘 받은 차구나, 이렇게, 어, 또 확인을 했고, 정말 제가 보니까 차 외관 실내 정말 상태 좋고요. 또 앞으로 또 이제 좀 날씨가 좀 추워지잖아요. 그래서 어, 천만 원 중반대 이 수입 SUV 중에서는 사실 큐 파이브만한 차가 사실 없습니다. 차체에 풀타임 사륜구동 들어가고요. 실내 사이즈도 좋고요. 어, 외관의 퍼포먼스까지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관리 잘 된 오늘 큐 파이브 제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자, 차량의 프로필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최초 등록은요, 이천십이 년도, 이천십이 년도에 등록을 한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십오만 칠천 킬로미터, 십오만 칠천 킬로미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오일류에서는요, 성능상 오일 양호 받았고 사고 유무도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요, 아우디 큐 파이브 이 점 영 TDI 콰트로 다이나믹 등급의 차량이고요. 자, 저희가 준비한 금액 아주 합리적인 금액으로 준비했으니까요. 잠시 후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아우디 큐 파이브 모델. 어, 뭐 사실 이제 금액대가 뭐 한 천만 원 중반대로 이렇게, 어, 만들 수 있는 차종이고요. 사실 비교 매물로 보게 되면 어, 뭐 엑스 쓰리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벤츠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지엘케이 뭐 이런 모델도 있을 수가 있겠죠. 근데 지엘케이는 사실 조금 올드한 틱도 나고 엑스 쓰리는 차체가 좀 작습니다. 작기 때문에 가격 대비 성능면으로 봤을 때 큐 파이브가 참 좋아요. 참 좋고 운행하시는 분들 보면은 만족도도, 예, 좋은 그런 모델이어서 현업에 있는 중고차 딜러분들도 많이 운행을 하는 그런 모델이고요. 자, 외관으로 봤을 때는 지금 화이트 색상, 예, 일단 외관 상태 정말 좋아요. 이렇게 헤드라이트 부분 보여주시면 어, 일단 순정 헤드램프는 엘이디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데이라이트 부분이 이렇게 이 사구로 해가지고 추가적으로 장착을 해 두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게 되면 아우디 큐 파이브의 데이라이트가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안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사구 다이아몬드 느낌으로 이제 작업을 해두신 것 같고, 헤드라이트 상태가 일단 너무 깨끗해요. 대부분 이제 큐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요 정도 연식이면은 사실 헤드라이트가 많이 좀 더러워지거든요. 백화 현상도 있고. 하지만 이 차종은 신품 같습니다. 네, 신품이고, 자, 전면부의 그릴 보시면 그릴이 아주 크죠. 그리고 아래쪽에 안개등도, 그래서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포츠팩이라고 해서 이 하단부의 요 아, 라이트 스타일이 이제 요렇게 들어간 게 외관에 좀 더 디테일을 살려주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전방 센서, 전방 센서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좌측으로 보시면은요, 어, 타이어 상태도 좋아요. 양쪽 다, 양쪽 다, 어, 오십 퍼센트 이상, 오십 퍼센트 이상, 어, 현재 잔량 남은 거 확인을 했고요. 어, 지금 이제 금호 타이어, 금호 타이어로, 어, 현재 타이어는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화이트 큐 파이브 참 좋아요. 그리고 상단에는, 어, roof rack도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제일 또 중요한 게 이제 사륜구동, 풀타임 사륜구동이 적용이 되어 있냐 없냐 또 중요하죠. 그래서 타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사륜들이 많이 적용되어 있지 않고, 국산차로 요 정도 금액으로 보면 뭐 투싼 스포티지 금액대로 이제 큐 파이브를 또 입문할 수 있고, 대부분 국산차 에스유브이는 사륜들이 많진 않아요. 아, 많지 않기 때문에 사륜구동 찾으시는 분들 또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뒤쪽 보겠습니다. 자, 큐 파이브 후면부 모습. 이 차체가 굉장히 큽니다. 굉장히 크고요. 이 뒤쪽에 떨어지는 디자인도 참 좋아요. 그리고 큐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신형 모델이 나오긴 했지만 뭐 사실, 어, 국내에 많이 좀 유통되어서 보여주는 그런 모델은 아니기 때문에 생각보다 모델도 올드한 느낌도 안 난다. 어, 이렇게 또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아래쪽에 이렇게 큐 파이브 콰트로, 아, 요런, 요런 이 로고 마크도 아직도 굉장히 깨끗하네요. 우측에는 이렇게 레터링도 이쁜 걸로 이렇게 작업을 해 두셨고, 자, 차량은 전동 트렁크, 전동 트렁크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를 보겠습니다. 자, 트렁크에도 그냥 이렇게 그 꼼꼼하셨던 분들은요, 그냥 내가 차량, 차량을 운행하면서 트렁크도 굉장히 더러워지지 않게끔 이렇게 매트를 다 잘라가지고 이렇게 붙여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뭐 트렁크 사이즈 좋고요. 뭐 차박 캠핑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죠. 뒷좌석 이 열도 폴딩도 되고. 아, 자, 그래서, 그래서 오늘 저희가 준비한 금액은 얼마냐? 저희가 준비한 금액은 천사백삼십, 자, 천사백삼십만 원입니다. 거의 뭐 투싼 스포티지, 어, 정도 구입할 수 있는 금액으로, 어, 준비한 모델이고, 어, 키로수는 약간 있지만, 약간 있지만 이 데이터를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떠한 문제가 있으면 공식 서비스 센터 늘 항상 수리를 했다라고 한 번 더 고지를 해드리고요. 자, 우측 와서 보여주시면 정말 깨끗하네요. 아, 우측 외관 상태는 외관 상태 백 점, 아, 백 점 드리고 싶은, 네, 그런 모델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요 모델도, 요 모델도 어, 좋은 주인을 금방 만날 수 있는, 예, 그런 기운이 느껴지는 차량입니다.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에 실내 들어왔고요. 아, 실내에 일단 공기, 예, 냄새부터 온도부터 좋습니다. 예, 일단 엔진 소음 상태 정말 좋아요. 십오만 킬로 치고 정말 차량 관리 잘 된 느낌으로 엔진 소음 상태도 너무 좋고요. 자, 일단 도어 쪽 먼저 보게 되면 옵션도 좋습니다. 자, 일단 메모리 시트 일 단, 이 단 들어가고요. 도어 락 잠금 장치 포함해서 아래쪽에는 윈도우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동접이, 네, 전동접이 버튼 들어가고, 아래쪽에는 트렁크 버튼, 트렁크 버튼 위치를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auto light, auto light 포함이 되어 있고, 차량의 시트는 전동 시트, 자, 전동 시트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아우디는 핸들 참 좋습니다. 핸들 그립감 참 좋고요. 핸들에 이제 뭐 까짐이나 이런 부분들 전혀 없어요. 그래서 핸들 상태도 아주, 예, 양호한 상태입니다. 자, 상단에는요, 차량이 파노라마 타입으로 썬루프 적용이 되어 있어요. 파노라마 타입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이렇게 이 수입 브랜드들 늘 말씀드리지만 가죽 상태 한번 보여주시면 정말 깨끗해요. 아, 정말 깨끗한데, 아, 이 차는, 아, 진짜 좋네요. 아, 진짜 정말 좋아서, 뭐 저희가 또 영상으로도 이제 광고도 하고 이제 이렇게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지만, 지인분들 꼭 이렇게 만약에 야, 천만 원에서 한 천오백 사이 SUV 없냐 물어보면 야, 큐 파이브 사가 절대 후회 안 해. 예, 이렇게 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자, 그리고 상단부에는요, 이제 블랙박스, 자, 블랙박스 적용이 되어 있고, 자, 이렇게 센터 fascia 보여주면은 디스플레이를 보시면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그 아래쪽에는 씨디 플레이어 적용되어 있고, 뭐 주행 타입은 이제 comfort, dynamic, auto 이렇게 해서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 자, 전방 센서 브이디씨 기능하고 경사로 밀림 장치까지 적용되어 있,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이제 오토 에어컨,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 자, 그리고 왼쪽 보게 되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아이에스지 기능까지 적용되어 있고, 어, 엔진 스타트 버튼은 버튼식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의 차키도 두 개 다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는 그런 모델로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그래서 정말 오늘 오랜만에 SUV, 자, 큐 파이브 천만 원 중반대 만날 수 있는 정말 가성비 좋은 매물이, 매물입니다. 그래서 이 차종은 정말 좋기 때문에 크게 고민 안 하셔도 되고, 아마 영상 보고 정말 실물 보시면 더 마음에 들어 하실 그런 모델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모델은요, 아우디의 큐 파이브 모델 준비했고요. 어, 저희가 준비한 금액 천사백삼십만 원에, 어, 차량 준비했습니다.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상단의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썸타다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